하나, 둘, 셋, 찰칵. 와!
유튜버가 왜 이래?
울릉도 친절한 아저씨. 계획대로 되는 건 없다.
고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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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비.
빨리 와요, 빨리 와요. 언니, 빨리 와요. 자, 하나, 둘, 셋, 찰칵. 이야. 이야. 오늘의 숙소. 어? 아니네. 아, 미션.
내가
이렇게 생겼습니다. 금사과로 시작하는 울릉도 1일 차 맞지?
부끄러워하지 말고 해.
아, 부끄러워.
유튜버가 왜 이래?
구독자 0명. 감사합니다. 울릉도 친절한 아저씨.
성성내 장기 고미나리 추천이 써있네.
이거 보니까 먹어야 될 것 같아.
막걸리는 안 먹을 수가 없는 비주얼이야.
네. 여기 지금 찍히고 있어요. 저기 예쁜 길을 걸으려고 왔는데 막혀있네. 아이쿠야. 바람이 세서 막아놨나 진짜? 파도 때문에?
고도가 높아집니다.
아싸, 등산. 근데 울릉도는 다 평지는 없기는 하니까. 무화과 냄새 나지 않아요? 대박이다. 무화과. 진짜 대박. 원래 개코야? 아, 좀 예민하긴 해요.
대박이다.
코스 저동마을 쪽으로 갑니다. 향기 진짜 좋다. 이게 무슨 꽃향이죠, 꽃향. 응.
모르겠어?
나한테 향기가 나는구나.
나다 나.
어? 아, 언니였구나. <laughs> 멋진데?
우리 점심 뭐 먹는다고?
호떡!
어?
호떡!
기억하기 딱인데?
아이스크림?
호떡 호떡.
이런 거 먹고서 그냥 숙소로 빨리 이동해가지고 저녁 일찍 시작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? 그죠? 아까 우리 아침 많이 먹었죠?
우리 많이 먹었어 아침?
어땠어요, 태양식당?
맛있었어.
응. 죽이 맛있더라고요?
죽이 맛있어.
아, 그 오징어 초무침도.
맞아. 다 맛있었어.
응. 와!
왔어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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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할만하지?
그럼. 아니.
<laughs> 와, 폭신폭신. 아, 맞다, 맞다. 우리 무코팀 배 취소되는 것부터 시작이었지. 계획은 계획을 세우는 데 재미지 계획대로 되는 건 없다. 지금 계획대로 되는 거 1도 없다. <laughs> 그렇지만 즐겁다. 즐겁다.
우리 여기 있네. 52분.
이 저동마을 구경하다가 거기서 버스 타고 넘어올 거예요. 가쁜 죽녹원. 이야! <laughs> 너무 예쁘다. 나 안 나, 키 작은 나. 여기, 여기. 여기.
걔 이름이 뭐더라?
셀리몽, 셀리몽.
셀리몽이. 걔도 귀가 되게 안 들리는 거야. 내가 본병 칩니다. 그러니까 내 보온병이야?
<laughs> 아, 봄볕입니다. 이러니까.
나 보온병은 처음이야. 야, 걔는 나이가 어린데 왜 그래?
아, 닉네임 봄볕입니다.
그래서 네가 너무 웃기다는 거에서 네가 더 웃겨요.
보온병.
그래서.
<laughs> 우리 다 약간 개그 본능 있어가지고 서로 웃기려고. 이 코스 저동마을 슈. 대나무 사이길 지나서 튀어 튀어. 영상 찍는다고 일행들하고 좀 떨어져서 뛰어가요. 저동마을로 갑니다. 내려가고 싶은 마음은 이해합니다만 올라갑시다.
40분, 30분이면 가겠지. <clears throat> 우리 좀 페이스 지금 느리잖아, 그치?
아니요, 괜찮아요.
아, 빨라, 빨라. 나 얘가 칡넝쿨인데?
아, 그래요?
맞아.
<laughs>
맡아봐. 얘가 칡넝쿨이야.
와, 이 향기 너무 좋다. 바다는 바다인가 봐요.
너무 예뻐.
시원해. 뭐가 보입니까?
바다가 보인다.
아, 뛰어듭니다.
전망 포인트인 거지. 이야.
이제 조금 평지 나왔네요. <laughs> 네, 슉, 슉, 슉. 우와, 이거 뭐예요?
선녀탕.
오!
우와.
빨리 왜 선녀 안 들어갔어요? 우리 중에 선녀.
머리라도 한번 감아야겠네.
선녀, 선녀 들어가십시오.
여기 있습니다.
와, 마을이 보입니다. 괜찮습니까?
좀 사람 서 있는 줄 알았어.
Good.
저거야, 촛대바위.
여기서부터 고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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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비.
가야 가. 고비에는 고기를 먹어야지.
이겨놨다! 해냈다! 우, 도동. 또 보고. 안녕하세요. 이거 맛있다고 해서 왔어요.
고맙습니다. 어서 오세요.
핫도그도 있네요.
핫도그. 나 매운맛 핫도그.
아, 매운맛 핫도그 맛있어? 안 먹어봤는데.
매운 거는 많이 안 매워요. 소세지 청양이 들어가 그냥 맛있어.
아, 좀 개운하게, 깔끔하게 맵겠다.
네.
오, 충분.
빨리 가야 돼. 빨리 가야 돼.
맛있다.
오늘 콩 처음 깔아서 은지님 가요광장 처음 들어요.
아, 저 바다에 갈 수 있을까? 이걸, 아우, 올라가는 게
우리 가위바위보에서 가방.
<laughs> 울릉도에 뭐 이런 길이 세고 셌지. 그냥 이런 길이라고 생각하고 걸으면 오히려 마음이 편안하다. 어? 말 한 번 해봤어. 익숙해져야지. 말하는 게 너무 어색해서 자막을 하고 싶은데.
너 도망가서 말한 거야?
어. <laughs> 혼자 있을 때.
학교 야영장으로 가는 길이고요.
나 아니면 이거 그거 해보려고요. 마이크로 녹음 따로 해서 나레이션처럼.
그래, 그렇게 해야 되지.
나 목소리 나레이션은 잘 써있는 거 읽는 거는 훨씬 목소리 괜찮아요.
그게 훨씬 듣는 게 편해. 같이 녹음하면 막 잡음 소음 때문에 잘 안 들리거든.
응.
그래.
내 옛날 성당 전래부 출신, 전래부. 전래부.
그래.
전래, 전래.
한번 해봐, 이것도 하고.
자, 야영장 가는 길.
아이, 가이드님 앞뒤 다 보고 가시. 일로 가요?
예, <laughs> 그럴게요. 앞으로 가실게요.
와, 미쳤다, 미쳤다, 진짜.
저거 이게 학교 야영장. 보이죠? 요거.
와! 어제 태풍에 날아갔다던. 아, 태풍이 날아갔다던.
우리 태풍이
태풍이.
텐트.
아, 텐트.
정신차려라.
네.
어,
정살라.
내 거 저거잖아.
어느 거?
너 앞에. 아이디젠.
아이들, 아, 저거야?
응.
내 차랑 한번 콜라보 합시다. 언제 가냐? 아, 우리 진짜 할 게 많다. 오늘의 집. <laughs> 바람이 심한 학포 야영장. 여기는 데크 사이 간격이 조금 넓어가지고.
얘는 왜 이렇게 달려있는데?
그니까 이게 자꾸 떨어지고 또 빠졌네.
걸치하는데 걸칠 게 없네.
그니까. 4시 30분, 34분.
와, 겁나 빨리 온다. 다 붙이고 있었잖아. 잘하네. 내가 이제 내가 철이 때 이랬으면 기록이 3분도 빨라져.
지금 몇 시인가요?
다음 해파리 생각하고 와야 되겠어.
가자, 가자, 가자.
5시 17분.
아유, 이거 지나가면 막.
따가워, 따가워. 따가워, 따가워. 내가 지금 아픈지도 모르고.
뭐 들고 가죠? 이거 익은 김치인데 너무 맛있. 이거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
와.
입으로.
아, 진짜 맛있어. 내일 걱정은 내일에.
지금 바쁠까 그냥?
고기가 또 있어? 우리 없어 이제.
없어요?
응.
5kg를 먹었다고?
다 먹었어?
아, 5kg 벌써 끝났어요?
이거 여기 있는 거 다 이거죠 이거. 이거 하나.
네. 아, 세 개 갖고 올 거를 오늘 두 명 안 온다고 하나 뺐더니.
응. 아니 그럼 요리를 해도 그냥.
짠! 치카할 사람들 치카하고 산책 가려고. 마을 입구 및 방파제 일대 캠핑카 차박 텐트 설치를 금합니다. 지금은 금지되어 있습니다. 여기 원래는 차박도 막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금지래요. 안전 때문인 거겠죠? 예전에 그 무슨 사고 있었잖아요. 그쵸? 그리고 울릉도는 날씨가 사나워서 파도가 어떻게 칠지 모르잖아요. 진짜.
난 너만 찍었다.